이렇게 쌤이 한 대로 해갖고 뭐 나무만 한번 해볼까?
그러니까.
선생님이 칠하니까 제 이거 물감 좀 다른 <laughs> 데 것 같아.
멋있다. 음.
이거 어떻게 그리고 안 그려야 될지 아는 것도 진짜 기술인 것 같아요.
두 개 중에
와, 저기 스케치가 내 거 저 싸구려라 이거 틀리네. 막 번지지가 않네.
어? 번지는 펜인데?
어, 저 쌤 거 번진다.
아, 그런가 보다.
응, 쌤 건 번진다, 잉크.
잉크가. 응,
선생님 스케치북이 아니라 잉크가 번지는데요?
응, 응, 응.
아, 그러면 잉크가 번지는 거예요?
응.
본진 잉크인데요, 잉크가?
그 잉크 그러면 또 따로 사야 돼요?
네.
어.
없으셨어요?
잉크네.
아니, 잉크 있지.
번지네.
아니,
선생님 주신 거.
그거 안 갈았나 봐요. 쓰던 거를.
갈지 않으셨어요?
내가 준 거는 안 번지는 거지.
아닌데, 그때 가져온 거.
아닌데.
안 갈았나 봐요, 진짜로.
근데 보니까 중국산이던데, 거기 뭘 갈아? 가는 게 있어요?
그냥 중국산이든 뭐든
아니,
먹물.
안 번지는 거야.
펜에다가 바꿔 끼셨냐고요.
응.
잉크, 그걸로.
여기 안에 있는 거를 버리고.
그렇지.
그거로 계속 쓰세요?
바꿔 낄 때 한번 씻고 나서 헹궈내야 되는데 안 헹구신 것 같아요.
어, 그지. 네. 주사기로 퍼서, 헹구진 않았어요.
그러니까 섞이면은 번져.
헹궈야 되는구나.
아니, 이것도 느낌 있어요.
어? 응.
선생님이 하는 건데 뭔데.
저거 번지네.
이게 번지잖아요.
응.
그러면 이렇게 그걸 딱 캐치해서
번져도 멋있는데?
응,
이건 멋있다.
창문은 하얗게. 그리고 이제
나무 색깔이 너무 멋지다. 이 나무에 퍽 빠졌네, 그냥. 아니, 다 빠졌어요. 이거 봐. 너무 멋있죠? <laughs> 나무만 다 찍었어. <laughs> 너무 멋있지, 사진? 내가 아까 이 색깔보다, 응? 제가 뭐뭐 섞은 거지, 색깔을?
저요?
응.
엄청 많이 섞어가지고요.
여러 가지, 그치?
네, 딱 뭐라고 말을 못하겠네요.
응.
그림자까지.
진짜 이 정도만 칠해도 되게 느낌 있다.
응. 완전 큰 저기 작품인데. 아이고, 색채감이 너무 멋있어. 응. 강약, 강약.
번진.
응? 이거 사람이 됐나요? 왜 꼭대기인데? 우리 사람, 옆에. 옆에 살림집이에요. 살림집 있어요?
아, 개나리?
은행나무.
은행나무에? 개나리인 줄 알았어.
은행나무.
개나리인 줄 알았어.
왜 그래?
개나리를 이렇게, 이렇게,
가을이잖아, 가을. 여기 단풍나무 있고.
어디 손이.
이렇게, 이렇게 가지가 밑으로 처지잖아.
근데 무슨 은행나무 저렇게 조그맣지?
개나리를 좋아하면 개나리가 될 수도 있지. 가을에 피는 나리.
아, 생각해보니까 가을이네요.
말 잘못하면 혼나다.
그냥 놔두질 않아.
항상 조심해야 돼. 됐다.
너무 멋있다.
어? 오늘은 반장님과 선생님의 만담이 없었다. 이렇게 들어가야 재밌는데.
아니, 손으로 들고 있는데 왜 허리가 아프지?
아프지?
서서히, 서서히.
아, 대박.
그만하자. 땡.
아.
스톱.